첫 번째 누구야?
나 첫 번째 하고 싶다고. 아무도 비교 대상이 없는 첫 번째가 좋겠다.
이수진 실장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솔드아웃이 안 돼서 되게 힘들게 디자인을 했고 또 막판에 또 다 바꾸고 아, 조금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약간 걱정이 되는?
저는 거의 뭐 드라마틱한 반전을 잘 이끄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결국은 1등으로 끝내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
첫 번째 런웨이 대결을 앞두고 긴장감이 흐르는 백스테이지. 과연 이수진 디자이너는 솔드아웃에 성공할 수 있을까?
이번에 그 포인트는 누구나 입을 수 있게 한 번쯤은 갖고 싶은. 그래서 자켓 같은 경우에는 뭐 망사를 쓰지만 과하지 않고 색깔도 많이 죽였고 베이비 핑크인데 이걸 입으면 예뻐 보이겠다. 같이 이제 코디한 청바지랑도 괜찮고 나 이거 하나 샀을 때 여러 가지로 매치시킬 수 있겠다. 다용도. 거기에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
아이고 귀여워.
저는 만족해요. 최소한 부끄럽진 않아요. 내 스스로에게.
눌렀어, 눌렀어, 눌렀어.
눌렀어?
눌렀지?
눌렀어?
눌렀어.
모르겠어. 안 되는데?
제발.
이번에 안 되면 난 다음에 진짜 막 나갈 거야. 미친 척하고.
지난주 최하위를 기록한 이수진, 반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?